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아, 오늘 화요일입니다. 어제 월요일 날은 제가 택배를 못 보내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아, 공지는 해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침에 문자가 또 몇 분 오셨는데 왜 안 보내주셨냐고. 아, 날씨가 추워가지고 상황 봐가지고 어, 보내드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추워서 아이들 얼면 또 문제가 있으니까 얼지 않도록 안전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 물량이 너무 많아 가지고요. 그 어제는 제가 또 하루 쉬었어요. 택배 물량이 너무 많아 가지고 어떻게 포장할 방법을 찾다가 어제 하루 쉬고 또 오늘 내일 오늘 보고요. 내일은 아마 내일 모레쯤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택배를. 그래서 하루 영상 더 올려드리고요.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못 보신 분들을 또 위해서 어 다시 한번 또 이쁜 아이들 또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고 또 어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바닐라비스예요. 바닐라비스 아주 오래된 묵둥이고요. 자, 이거는 아주 굉장히 건강해요. 정말 완전히 한 몸으로 이거를 막 잡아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건강한 아이, 아이예요. 자, 굉장히 이거 제가 이거 심은 거 심을 때 보니까 너무 튼튼하더라고요. 자, 바닐라비스 요 묵둥이 사만 원에 이거 드립니다. 사만 원. 자, 오만 원짜리입니다. 이것도. 자, 크기는 어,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폭이고요. 자, 바닐라비스 묵둥이 사만 원 드립니다. 바닐라비스 묵둥이고요. 이거는 어, 카이저입니다. 카이저 만원에 드리는 카이저입니다. 자, 이거 카이저 만원씩 드리고요. 여러분들 많이 어, 이런 거 주문 주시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카이저 만원 드리고요. 자, 크기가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습니다. 자, 요거는 나나캔이죠. 나나캔. 저희가 요거는 나나캔, 아, 전에 금으로 해서 선별을 해 놓았던 아이인데 오래된 묵둥이에요. 자, 굉장히 묵둥이고요. 아주 잘 달궈졌습니다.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요. 자, 요거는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이만 사천 원. 자, 여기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자, 나나캔 묵둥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거 두 개 있어요. 두 개. 아, 나나캔 보여드렸고요. 자, 라밀라떼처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아, 좀 크기가 엄청 작았던 아이예요. 자, 작았던 아이인데 요즘 많이 컸네요, 이거. 자, 요거 만원에 드립니다. 라밀라떼 철화. 자, 얼굴이 쌩얼이 이렇게 있고 철화가 아주 곳곳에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라밀라떼 철화는 자, 만원 드립니다. 자, 크기도 좋고요.
자, 이거 하나 있습니다. 수량은 라밀라타처럼 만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골든 그레이트 이 두짜리입니다. 골든 그레이트 요 아이들은 만 이천 원씩 해드릴까요? 만 이천 원. 자, 이두군생들 만 이천 원씩 해드립니다. 수량은 많지는 않아요, 군생은. 자, 이렇게 골든 그레이트 이 두짜리들은 만 이천 원씩 드립니다. 정말 예쁘죠? 골든 그레이트 정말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도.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골든 그레이트 이 두 만 이천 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 수연 묵둥이죠. 수연 묵둥이. 자, 이 아이들은 이제 밑에 엊그제도 보여드렸지만 목, 목대들이 있어요. 목대 있고요. 아주 건강하게 잘 달궈진 아이들입니다. 만 육천 원씩 드리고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네요. 자, 수연 묵둥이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홍시지요. 홍시. 홍시 이제 다 나갔어요. 이, 이, 이 두짜리를 다 나가고 요 두 개 지금 남았습니다. 두 개. 오늘은 가격 좀 빼드릴게요. 이거 마지막이기 때문에 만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홍시 만 사천 원씩 드리고요. 전 거보다 좀 크기가 작아서 조금 빼드립니다. 자, 만 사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홍시. 자, 홍시는 만 사천 원 드렸고요. 자, 요거 서시 군생이죠. 서시. 자, 서시 이 두짜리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자, 이만 원에 드릴 거고요. 이만 원. 자, 서시 한 두짜리가 보통 만 육천 원, 이만 원 하니까 어, 가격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이만 원씩 드리면요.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넘고요. 자, 여기 홍등도 이제 몇 개가 없어요. 요것도 육천 원씩 해드리는 홍등들, 어, 세 개 또 보여드립니다. 요거 그 중에 크기가 좀 좋았어요. 사실 요, 요 아이들이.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자, 홍등, 어, 육천 원씩 드리고요. 자, 아주 멋들어진 홍등입니다. 자, 여기 추비립스 철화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추비립스 철화. 자, 이거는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추비립스입니다. 자, 크기는, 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추비립스 철화 이렇게 쌩얼도 멋지게 달린 아이고요. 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이것도 이제 물 들면 정말 아, 멋들어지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이거 추비립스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크기가 좀 커요. 이 아이는. 먼저 보내드린 아이보다 조금 큰 크기예요. 이거는 이만 원씩 해드리는 로라클론입니다. 크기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어요. 자, 로라클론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이것도 아주 잎장 보시면 물 들은 게 조금 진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기 때문에 좀 이것도 다른 아이들 비해서 아주 많이 사랑을 받는 그런 품종입니다. 로라클론. 로라클론 이만 원 드렸고요. 자, 이거는 블랙스완이죠. 블랙스완. 자, 블랙스완 삼 두짜리들 만 육천 원 드릴 거고요. 자, 블랙스완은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또 아르케인요 멋진 그 사두짜리들 보여드릴까요? 사두. 자, 아르케인은 만 이천 원짜리거든요. 만 이천 원. 자, 예쁘게 물든 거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저 이것도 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아르케인 군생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써니즈 군생이죠. 써니즈. 요거는 사만 원짜리입니다. 사만 원짜리 삼만 이천 원 드리는 어, 써니즈입니다. 써니즈. 자, 요런 아이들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많이 유통이 많이 안 됐어요. 안 돼가지고 저희가 아마 어, 이거는 많이 갖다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써니즈 삼만 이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크기는 어, 이십사 센티미터 나와요. 이십사 센티미터. 자, 이것도 아주 따글따글 달궈 놓으면 어, 멋지게 아주 멋진 색을 띠는 아이거든요. 써니즈 삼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솜념 다시 보여드릴게요. 솜념, 요 솜념 잘 달궈진 아, 군생입니다. 자, 솜념 군생들 아, 삼만 원씩에 또 드리거든요. 요 아이도. 자, 솜념 군생 삼만 원씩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솜념은 삼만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슈퍼 와인 군생이죠. 슈퍼 와인. 자, 요거는 사만 원 드리는 아이거든요. 사만 원, 오만 원짜리입니다. 사만 원 드리고요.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슈퍼 와인. 자, 요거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색감 보세요. 물도 잘 들었고요. 슈퍼 와인입니다.
자, 여기 돌기 롱기시마 보여드립니다. 돌기 롱기시마는 꾸준히 또 사랑을 받는, 아, 그런 품종입니다. 이것도 만 이천 원씩 해드리거든요. 만 이천 원. 자, 크기도 좋고요. 돌기도 아주 굉장히, 아, 잘 생겼어요. 돌, 돌기들이. 자, 이거 보세요. 크기, 아, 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됩니다. 자, 돌기 보세요. 정말 예쁘죠? 돌기가 오동통통 해가지고요. 아주 굉장히 이쁜, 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돌기 롱기시마는 만 이천 원 드렸고요. 자, 여기 스위티 군생입니다. 스위티. 자, 스위티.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든 아이예요. 이거 봐도, 이거 실물 보시면 더 예뻐요, 정말. 자, 스위티는, 아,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스위티 군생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자, 스위티 군생은 만 육천 원 드렸습니다. 자, 여기 핑크문 보여드리고요. 핑크문 만 사천 원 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핑크문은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제스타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제스타 이제 요 삼 두 사 두짜리 요런 아이들 이제 요거 드리면 또 없어요. 요거는 육천 원에 드리는, 아, 제스타 군생입니다. 제스타. 자, 제스타는 육천 원씩 드리고요. 자, 화면을 좀 빨리 움직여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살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스타 육천 원 드립니다. 아, 잠시만요. 자, 이번에 보여드리는 아이는 대비철화입니다. 대비철화. 자, 대비철화도 크기가 아주 많이 컸어요. 자, 이거 보세요. 십육 센티미터 나오겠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자, 만 원에 드릴 거고요. 수량은 요거 하나 있습니다. 대비철화. 대비철화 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수련철화입니다. 수련. 자, 수련도 이렇게 예쁘게 물 드는 거 저 아시죠? 이렇게. 자, 은은하게 이렇게 색을 띄어가면서 물이 예쁘게 들어요. 이렇게. 자, 요거 수련철화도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수련철화 만 원 드리고요. 크기도 작은 크기 아니에요. 만 원짜리라고 가격이 이제 크기가 작은 게 아니고요. 크기 보세요. 십삼 센티미터 충분히 넘어요. 자, 수련철화고요. 자, 모건, 모건뷰티 요 아이들 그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우측에 요거 세 개 남았고요. 요, 요 모건뷰티가 지금 가격은 똑같아요. 자, 모건뷰티 요거 주문 주실 때, 아, 제가 따로 올려드릴게요. 요거 모건뷰티 육천 원짜리고요. 자, 꽃대 요거 하나 있는 자, 하나 있는 모건뷰티나 꽃대 세 개, 네 개 있는 거 같이 가격은 똑같이 육천 원씩 드리거든요. 자, 요거 자, 모건뷰티입니다.
뭐 보통 뭐 사진을 캡처해서 주시기 때문에, 어, 이거 이 두짜, 요 이 두짜리 주시든가, 어, 요거 캡처해 주시든가 하시면 제가 선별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세 개 남았습니다. 요거. 자, 모건뷰티 육천 원씩 드리고요. 자, 요거 핑크 플로라 철화죠. 핑크 플로라. 자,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철화가, 자, 얼굴도 많고 해서 이런 아이들, 어, 어, 이거 사만 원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핑크 플로라 철화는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핑크 플로라 철화. 자, 크기는, 어, 요 아이가, 아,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요것도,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요거 핑크 플로라 철화는 사만 원씩 드립니다. 자, 그리고 바닐라비스 금이죠. 바닐라비스 금. 자, 금 잘 들었어요. 금 잘 들고 이렇게 색감도 아주 멋지게, 아, 보입니다. 이렇게 바닐라비스 금은 오만 원 드립니다. 오만 원. 자, 이거 크기 보실까요? 크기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습니다. 자, 바닐라비스 금 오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어, 샬루입니다. 샬루. 샬루 군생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요거는 만 육천 원에 요 샬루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요것도 샬루 군생. 자, 샬루 군생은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아이 지금 하나 있어요. 자, 샬루 요거 만 육천 원 드렸고요. 자, 요거 스노우 엘리안 철화입니다. 스노우 엘리안 철화. 이렇게 앞에 쌩얼 큰 거 하나 있고 이렇게 철화 엮임이 지퍼형입니다. 요것도 만 육천 원씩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요것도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스노우 엘리안 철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크기 요거 화분이 작아서 그렇죠? 크기 좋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런 거. 앞에 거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뒤에 거는 크기는 좀 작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정도. 자, 그리고, 어, 연두장미금 대품이죠. 연두장, 연두장미금. 자, 이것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도매 몇 개 다 내드리고, 어, 수량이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요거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 어, 삼만 원씩 해드립니다. 삼만 원. 자, 연두장미금 대품이고요. 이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자, 연두장미금 삼만 원씩 드립니다.
연두장미금 삼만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옥견 있어요. 옥견. 자, 옥견 밥 많은 아이들 먼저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만 사천 원씩 해드리는 옥견이고요. 자, 그리고, 어, 에스파 군생이죠. 에스파. 요거는 사만 원 드리금, 사만 원 드리는 에스파입니다. 자, 색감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에스파는 많이 여러분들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이런 아이들. 자, 에스파는 사만 원 드렸어요. 사만 원. 자, 크기는, 어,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히아리움 군생 보여드릴까요? 자, 히아리움도 이제 만 원씩 해드리는 히아리움 군생이에요. 자, 히아리움 만 원씩 드립니다. 크기 십오 센티미터 나오죠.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얼음공주 젤리고요. 얼음공주 젤리. 자, 요거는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나가죠. 크기 작아요. 자, 뭐 육 점 오 센티미터인가 그랬는데 이게 화분에 꽉 찼긴 찼지만 좀 작은 크기들입니다. 자, 얼음공주 젤리 팔천 원씩 드리고요. 이것도 달고 놓으면 정말 아주 은은하게 색이 아주 얼음색으로 좀 들어가면서 아주 달, 어, 젤리가 되는 아이예요. 자, 이거는 팔천 원씩 드리는 얼음공주 젤리고요. 자, 화이트 팜철화 보여드릴까요? 화이트 팜철화. 자, 화이트 팜철화 요거 군생 만 육천 원 드립니다. 화이트 팜철화 군생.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릴게요. 자, 화이트 팜철화는 만 육천 원. 그리고 이번에 나르시스예요. 이거는 나르시스 가격 저렴한, 아, 나르시스고요. 아주 오동통통 해가지고 굉장히 예뻐요. 이거 지금 밑에 화분이 너무 작아서 굉장히 작은 화분에 지금 담겨 있어서, 자, 큰데 좀 심어 주시고요. 나르시스 이거 사천 원씩 드립니다. 사천 원. 자, 구 센티미터 정도 되죠. 구 센티미터. 자, 나르시스 사천 원씩 드렸고요. 자, 이거는, 어, 링컬마리아금 이두군생입니다. 링컬마리아금. 자, 링컬마리아금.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자, 링컬마리아금은 만 원씩 해드렸고요.
자, 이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죠. 블루 서프라이즈 금 팔천 원입니다. 자, 지금 두 개, 수량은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하나 빼놓고 이거 세 개, 두 개 보여드립니다. 자, 세 개 남았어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 팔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레드탄 철화 보여드립니다. 레드탄 철화. 자, 레드탄 철화 이렇게 쌩얼 멋지게 달려 있고요. 이렇게 철화 엮임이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자, 레드탄 철화는 이만 원씩 해드립니다. 요 아이, 요 아이 두 개 보여드릴게요. 자, 아주 예쁘죠. 이것도 레드탄 철화 이거 두 개 보여드립니다. 자, 이만 원 드리는 어, 레드탄 철화입니다. 요 크기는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레드탄 철화 이만 사천, 어, 이, 저 이만 원 드리고요. 이만 원. 자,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아르티오예요. 아르티오. 이제 아르티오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두 개. 현재 이제 두 개뿐이에요. 다 여러분들 가져가시고요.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이거 이만 사천 원씩 해드리는 아르티오예요. 자, 아르티오 물드는 게 이렇게 예쁘게 듭니다. 이렇게 중앙부에서 점 찍고 앞뒤로 선이 쫙 가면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자, 아르티오는 이만 사천 원씩 해드렸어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콜로라타이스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 어, 가져가시면 정말 이게 아주 감동이에요. 정말 크기 좋고요. 너무 예쁘게 잘 달궈진 아이들입니다. 콜로라타이스 만원씩 해드립니다. 만원. 색감도 아주 예쁘게 들었고요. 크기도 좋아요. 크기도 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들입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자, 콜로라타이스 만원씩 드립니다. 만원. 자, 이번에 보여드리는 아이는 그 엘샤 철화입니다. 엘샤 철화. 엊그제 하나 여러분들께 드리-, 저, 해드렸고요. 이거 하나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철화 엮임 좋고요. 얼굴 굉장히 많고요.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작년에 팔았던 거 가격 똑같은 가격인데 배는 큰 것 같아요. 그런 가격은 조금 더 빼드릴게요. 이거 십만 원짜리거든요. 칠만 원에 드립니다. 칠만 원. 엊그제 칠만 원에 하나 드렸어요. 그래서 역시 칠만 원에 드릴게요. 자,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엘샤 철화입니다. 자, 엘샤 철화 이거 하나 있는 거 칠만 원 드리고요. 자, 아드리안이죠. 아드리안. 자, 크기 좋고 물도 잘 들었고요. 아주 너무 멋진, 어, 아드리안입니다. 이것들은 아, 오천 원씩 드릴게요. 오천 원. 자, 크기는 뭐 보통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아드리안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 보여드리는 아이는 체리 섀도우입니다. 체리 섀도우. 자, 가격 저렴이 드릴게요. 이거 사천 원씩에 드릴게요. 사천 원씩. 자, 멋지게 달궈주고요. 아주 크기도 많이 컸습니다. 정말 많이 컸어요. 이거 보세요. 자, 보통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입니다. 체리 섀도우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가격 저렴해요. 체리 섀도우는 사천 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 크레용입니다. 크레용. 자, 인기 아주 아, 폭발하는 아이예요. 이거는 완전히 아, 크레용 여러분들 많이 사랑을 받는 아이입니다. 크레용 만 육천 원씩 해드리는 아, 삼 두짜리 군생들입니다. 자, 이렇게 물든 거 보시면 참 멋져요. 어떻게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드는지 참 예쁘게 들었습니다. 물도 크레용, 어, 이거는 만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크기는 뭐 십이 센티미터 정도에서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자, 크레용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비엘라 젤리였죠. 비엘라 젤리. 아, 비엘라 젤리는 팔천 원씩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십 센티미터 넘고요. 자, 비엘라 젤리 팔천 원씩 드리고요. 자, 이번에 테트라 보여드릴까요? 테트라. 자, 테트라도 이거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사천 원. 자, 환엽, 완전 환엽이에요. 테트라도 이렇게 입장 보시면 입장이 넓으면서 아주 둥글둥글합니다. 이렇게. 자, 테트라 요것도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사천 원. 자, 이 아이는 아, 비앙카입니다. 비앙카. 이것도 아, 아주 완전, 완전 환엽이에요. 이렇게 환엽에 동글동글해서 아, 멋진 품종입니다. 비앙카는 팔천 원씩 해드릴 거예요. 자, 이름도 예쁘지만 아, 아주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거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 비앙카예요. 자, 비앙카 팔천 원씩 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완전 환엽이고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거는 정말 잘 달궈졌어요. 잘 달궈져 가지고 멋진 아이입니다. 요거 아, 만 사천 원에 드릴게요. 만 사천 원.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어, 환엽이고요. 요거는 만 사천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택배는 어, 내일 또 날씨 상황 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날 되십시오.